자, 십팔 번 문제부터 또 해보자. 십팔 번 빈칸. 빈칸에 들어갈 단어로 가장 적절한 것은? 얘도 이천십사 년 이비에스 수능 특강 문제예요. 영어 B형의 칠 강 사십사 번. 음, 밑에 것도 그렇고 그 밑에 것도 그렇고 다 수능 교재에서 나온 문제들. 아, 그래서 집에 수능 교재가 있으면, 아니면 친구나 동생이나 조카나 수능 교재가 있다. 이번에 수능을 봤다. 그거 얻어와. 그래서 공부해. 그러면 돼. 꼭 뭐 공무원 교재로 공부한다. 아니에요. 다 여기서 나옵니다. 먼저 이번엔 빈칸이 하나야. 마지막 문장 한 자리. 어, <clears throat> 어, 선택지 먼저 봐야지. 일 번 monument. 기념비라는 뜻이 기념비. 기념비. 뭐 그런 거 있잖아. 왜 저, 응? 뭐, 어, 뭘 기념해가지고 이렇게 비석을 크게 세우고 그러는 거. 광개토 대왕릉비 뭐 그런 것도 기념비가 되겠지. <clears throat> 두 번째 이 번 파운데이션. 이건 기반, 기초 이런 뜻이지. 기반, 기반을 닦다 할 때. 삼 번 enchantment. enchantment는 황홀, 황홀. 그 <clears throat> 연예인들이 꼽은 연예인 중에 연예인 정우성, 그런 기사가 저번에 났었어. 여자 연예인들이 정우성을 보면 사인을 받으려고. <laughs> 그리고 처음에는 어, 말을 잘 못하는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러고 있대. 그 누구야? 어, 정우성을 보다가 차태현을 보니까 너무 친근하게 가서 막 얘기하고 여자들이. 심지어는 그 한가인, 한가인이 연정훈이랑 가다가 정우성을 만났어. 정우성을 보고 이러고 이러다가 연정훈을 다시 보고 가자 이러고 <laughs> 가더라고. 아, 그랬대. 아, 그 정우성. <laughs> 그게 바로 이제 이런 황홀하게 enchantment. 여자, 아, 남자 연예인은 그렇고 여자 연예인 중에서는 이쁘다는 연예인들이 이제 뭐 김태희라든가 음, 또 뭐 한가인이라든가 이런 연예인들이 있겠지. 이비에스에 보면 <clears throat> 이비에스에 김태희라는 선생님이 있어요. 레이나라고. 레이나. 이제 이 선생님이 요즘에는 고삼 수업을 하더라. 근데 한 예전에는 한 뭐 오, 육 년, 칠, 팔 년 전에 그때는 고일 수업을 했었어. 고일 문법 이런 수업을 했었는데 이제는 고삼 수업을 하던데 어, 사진이 정말 김태희 닮았어. 엄청 이뻐.
그래서 고삼 남자애들이 레이나 수업을 보고 있는 거야. 옛날에 고일 문법 수업을. <laughs> 진짜 김태희 닮았어. 진짜 이뻐. 어. 그래서 넌 왜 이걸 왜 보냐라고 물어보지 않아도 <laughs> 왜 보는지 알고 있을 그런. 진짜 이뻐요. <clears throat> 마지막에 사 번 elimination. 이거는 제거하는 거죠. 없애버리는 거예요. 제거. Terminate. Termination 같은 거. 이거는 그래도 밑에 있는 단어들이 좀 쉬워. 쉽게 알 수 있는 단어들. 자, 이제 그러면 그러면 지문을 지문을 봐야 되는데 지문을 쭉 해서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은 뭐야? 중요 연결어를 찾는 거야. 중요 연결어라든가 뭐 의문문이라든가. 찾아봤어, 레이나? 이쁘지? <laughs> 아니, 여자애가 그걸 왜 찾아봐? 이쁜 여자들은 여자들도 좋아해. 음. 김태희 좋아하지? 그래. 송혜교 좋아하지? 송혜교가 이번에는 또 박보검이랑 나온다며? 야, 송혜교 참 복 받았어? <laughs> 쭉 보니까 <coughs> 나는 뭐 송혜 박, 박보검은 별로던데. 나는 정우성 세대인 것 같아. 아, 누가 또 그것도 올렸더라. 정우성 막 하는데 밑에다가 요즘으로 따지면 박보검이죠. 그 밑에 댓글이 쫙 들어서 어딜 박보검을. <laughs> 야, 그 급은 아니지. 막 달리더라고. <clears throat> 자, 중요 연결 여기 있네. But. But이 나와요. But. But. 그러면 첫 문장 X, 마지막 문장 Z, 중간에 반, 반전 문장 Y 중에서 X는 볼 필요가 없는 거지. Y랑 Z가 같은 얘기지. 이걸 보면 되는 것이. 그래서 이거는 첫 문장을 볼 필요가 없어. 하, 근데 그 마지막 Z 문장에 빈칸이 들어가 있네. 빈칸 문장을 먼저 봐야죠. 빈칸 문장을 봅니다. A stone is not merely hard. A stone, 어떤 돌이야. 어떤 돌은, 어떠한 하나의 돌은, 이게 a stone이야. 어떤 하나의 돌은 is not merely hard. 어, not merely가 나오면 이건 뭐니? Not only 대신에 merely 쓴 거지. But also가 나오겠네. But은 있고 also는 생략. 어, only 대신에 not only A but also 비해서 only를 merely로 바꿔준 거야. only랑 merely랑 같은 말이니까. Just를 써도 마찬가지 똑같아요. But also에서 also는 생략될 수 있으니까 생략한 거고. 그래서 not only but also에서 not only A but also B. 이거를 친절하게 이렇게 다 써주는 경우도 있어. 이렇게 그대로 요 형태 그대로 다 주는 경우도 있고 only 대신에 just라든가 지금처럼 merely라든가 이런 걸 주는 경우도 있어. 그리고 also는 주로 생략을 하지. 그래서 원형 그대로 준 것보다는 not just나 merely A 주고 but 하고 also는 생략하고 B 주는 요 형태가 가장 어, 발전된, 가장 세련된, 가장 학생들한테 공부했는지를 알아보기 좋은 그런 형태다. 우리는 그것까지 같이 생각해서 좀 알아둬라. 그래서 not merely hard, 힘들어, 닭, 아니 단단해. 어, stone이니까 힘든 게 아니라 단단해. 어, 그러한 거래. A thing into which one bumps. A thing 명사가 나왔어. <clears throat> 이 a thing은 앞에 나오는 stone이랑 a stone이랑 동격이죠. 어떤 돌은 not merely hard 다음에 여기에 thing 같은 게 생략이 된 거지, 사실. 아, 뒤에 thing이 나오니까 단순하게 딱딱한 단단한 그러한 물건만은 아닙니다. 어떤 a thing into which 전관대가 나왔네. Into which 그 안으로 one bumps 주어 동사. 어떤 사람이 발로 차는 거야. 돌멩이 하나는 누군가가 발로 차는, 걷어 차는 그러한 단순한 것만이 아닙니다. 단단한 것만이 아닙니다. But 그 대신에 it is a 빈칸하는 거래. Of a deceased ancestor. 죽은, deceased 죽은, 사망한 선조, 조상, ancestor. 죽은, 사망한 조상. 죽은 조상의 빈칸입니다. 돌은 어떤 돌멩이 하나는 누군가가 발로 차고 지나가는, 뭐 밖에 내 뭐 널려 있는 게 돌멩이니까 지나가다가 발로 차는 거지. 어저께 축구 이승우 물병 발로 찬 것처럼 어, 감독이 경기에 뛰게 안, 안 뽑아주니까 몸 풀다가 나중에 손흥민 교체될 때 자기가 뛸 줄 알았던 거지. 근데 딱 구자철이 나가니까 발 물병 빡 인성 연탄재 발로 차지 마라 뭐 그런 시도 있잖아. 어. 누군가가 발로 막 차는 그러한 돌멩이, 어떤 돌멩이는 그러한 단순히 그런 단단한 그런 것만이 아니라 죽은 조상들의 빈칸이래. 죽은 조상들이. 죽은 조상들의 뭐, 죽은 조상들의 기념비야, 황홀한 거야, 기반이야, 제거야. 이것만 가지고는 어떻게 뭐 하긴 좀 어렵지. 이것만 가지고 어떻게 답을 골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제 어디 봐야 돼? 빈칸 문장 봤으니까 X나 Y 봐야 돼.
근데 X 문장은 여기 but이 있으면서 여기서 내용이 이제 음, 내, 내용이 나뉘어서 끝나니까 이거 나눠 딴 얘기니까 필요 없으니까 우리 요 문장을 봐야 되겠지. But 문장을 봐야지. But man lives in a world. 사람은 어떤 세상에서 살아? 어떤 세상이야? Where each occurrence is charged with echoes and reminiscence. 하, 사람은 어떤 세상에서 살아? Where 관계부사 each occurrence 각각의 사건들이 주어 단수지. each 붙었으니까 단수. is charged, be charged with 이런 말이 나와요. 자, 여기서 charge라는 단어를 얘 형사 한번 칠하고 자, charge 한번 우리 확인합시다. charge, charge, charge는 뜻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 되게 많아. 먼저 동사로 동사 charge는 첫 번째 일 번 청구하다, 요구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청구하다, 요구하다. 돈을 청구하다야. 그래서 얼마입니다. 뭐 이렇게 하는 거. 예를 들어서 the 여기다 쓰지 말고 옆에다가 쓰자. The bookstore charged the student <clears throat> 그 학생에게 청구를 했대. 오십 달러를 for the books. 영영 사전에 나와 있는 예문을 그대로 옮겨온 거예요. 이렇게 쓰인다. 그래서 요구하다, 청구하다 그런 뜻이 있고 아, 두 번째, 부담으로 하다, 부담 지우다 또는 외상으로 하다도 있어. 외상으로. 외상하다. 외상으로 가지고 오는 거죠. 외상으로 사다. 그래서 charge a debt to a person. Charge a debt to a person. 이렇게 쓰면 어, 어떤 사람에게 빚을 부담 지우다 이런 뜻이야. 그 다음에 맡기다, 다, 담당하다 이런 뜻이 있어. 맡기다, 담당하다.
그래서 be charged with a task 이렇게 쓰이는 것이. Be charged with a task 하면은 어떤 일을 맡기다, 담당하게 하다, 뭐 책임지우게 하다, 뭐 그런 말. 그 다음에 경찰 문제에서는 고발하다, 비난하다 뜻이 많이 나오지. 고발하다, 비난하다. charge라는 말이. 그래서 <clears throat> charge a person with carelessness, with carelessness. 고발하다, 비난하다. 그 다음에 채우다, 담다, 충전하다 이런 뜻이 있죠. <clears throat> 어, brain charged with fancies 하면은 공상으로 가득 찬 머리 뭐 이런 말이 돼요. 우리 휴대폰 충전기 차저 있지? 차저, charging 이런 거 충전하다. 그 다음에 뭐뭐의 탓으로 돌리다 이런 뜻이 있어. 누구누구의 탓으로 돌리다. 누구누구의 탓으로 돌리다. 뒤집어 씌우다 이런 말. Charge the accident accident to a person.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뜻이 더 있는데 굵직한 것만 고르면 돌격하다, 돌진하다, 부딪히다. 돌격하다, 부딪히다. 그래서 축구나 농구나 charging이라는 파울이 있어요. 몸으로 부딪히는 거. 농구는 원래 몸이 부딪히면 안 돼. 서로 닿으면 안 돼. 근데 너무 꽉 부딪히는 거. 그런 게 charging 파울이야. Charging foul. Charging foul.
어제 축구 경기에서도 막 부딪혀가지고 넘어지고. 아, 중국 놈들 진짜 그 짱깨들, 아, 이 새끼들 축구를 하자는 건지 막 얼굴을 발로 차고 어, 뒤에서 막 부딪히고 발 걸고. 근데 중국 애들이 어저께 보니까 등치가 많이 커졌더라. 어. 옛날에는 그렇게 내가 그런 생각이 안 들었는데 어제는 너 축구 봤어? 그 뭐 하냐고 늦잠 잤냐? 축구도 안 보고? 중국 애들이 몸이 커졌어 이렇게. 그리고 왜 이렇게 까맣냐 걔네들? 중국 애들, 아, 저 남쪽 애들인가? 되게 까매. 손흥민은 되게 근데 거기서 샌님처럼 생긴 거야. 되게 이쁘장하고 곱상하게 생겼어. 근데 축구를 잘하네? <laughs> 야, 자, charging 뜻이 되게 많아요. 그 중에서 아, 다 알아둬야 돼. 다 알아둬야 될 것만 골라왔어. 더, 더 있어. 열 몇 개 있는데 그 중에서 중요하고 많이 나오는 것만 골라온 거야. 예문까지 해서 같이 외우자. 외우자. 자, 그러면 여기에 쓰인 charge는 무슨 뜻일까? 이 중에서. 이 중에서 여기 쓰인 charge는 오 번 채우다 그런 정도의 의미겠지. 그래서 each occurrence is charged with, 각각의 사건들이 뭐로 채워져 있느냐? Echoes. Echo는 뭐야? 울림, 반향 이런 거잖아. 메아리 이런 거야. 메아리, 메아리. And <clears throat> reminiscences. Reminiscences는 어, 회상, 추억 그런 말이지. Reminiscence. 뭐에 대한 of what has gone before, 이전에 일어났던 일에 대한 회상과 어, 어, 저 반향, 울림으로 채워져 있대. 그래서 of라는 전치사의 목적어로 what has gone before라는 what절이 쓰인 것이. Of란 전치사의 목적어가 여기 없고 what 다음에 주어 자리에 주어가 없고 관계대명사 what이 쓰인 것이. What has gone before, 그 전에 이미 일어났던 그러한 것들의 반향과 회상, 울림과 회상으로 채워졌대. 그런 세상에 살고 있대. 그런데 그런데 where? 근데 또 거기서는 where? Each event <clears throat> Each event is a reminder. 각각의 사건이 각각의 사건이 a reminder, 기억나게 하는 거래. Remind, 기억나게 하다. 돼 생각나게 하다. 기억나게 하는 것. Of other things. 다른 일들을. 거긴 또 어떤 데야? Where each event is a reminder of other things. 어떤 하나의 어떤 사건, 각각의 사건이 어, 지금 where라는 말이 두 번 쓰였어. 여기 첫 번째 where, 두 번째 where. 둘 다 선행사는 요 world겠죠. 어, world.
사람은 어떤 세상에 산대? 첫 번째 일 번 where 각각의 사건이 어? 그 전, 자, 여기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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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보자. 사람들은 어떤 세상에 사니? 어떤 세상? 어떤 세상에 살아? 일 번 일 번 각각의 사건이 뭐로 채워져 있어? 울림, 메아리 치는 거야. 회상. Of what has gone before. 그 전에 일어났던 일들이 되새김되는 거야. 다시 회상, 생각나는 거야. 되생각나는 거야. 첫 번째, 이전 사건, 이전에 일어났던 일. What has gone before. 이전 사건이 되새김 되는, 메아리 치고 다시 회상 나게 하는 그러한 걸로 채워져 있어. 그 세상. 두 번째 어떤 세상? Where each event is a reminder. 다시 생각나게 하는 거야. 각각의 사건이 뭐를? Of other things. 다른 일들을. 다른 일들. 다른 일들이 회상. Reminder, 생각, 다시 생각나게 하는 거. 뭐, 다른 일들이 생각나게 하는 이런 세상에 살고 있대. 이게 이 그래서 지금 얘기하고 싶은 주제 문장이야. but 다음에 나오는. 사람 어떤 데 살고 있대. 어떤 일이 있는데 그 일이 어떤 일이 이전의 일 때문에 어떤 일이 일어난 거야. 그리고 그 일은 다른 일을 생각나게 만들어요. 어떤 일이 있는데 그 일은 옛날 일이, 옛 사건이 지금의 일을 생각나게 만들고 이 사건은 또 다른 일을 생각나게 만들어. 다 연결돼 있네. 그지? 그 얘기잖아. 다 연결돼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그러면, 자, 빈칸 문장 봐. 어떤 돌 하나는 단순하게 발로 걷어차는 그러한 것이 딱딱한 그런 것뿐만이야. 그것뿐만이 아니라 그거 말고 뭐가 더 중요해? 이게 더 중요해. 뭐야? 빈칸이야. 뭐를? 죽은 조상들을 어떻게 해주는. 자, 죽은 조상들이 어떤 돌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어? 그 돌이 옛날 일, 이게 죽은 조상이지. 어, 그게 뭐야? What has gone before? 자, 파란색 진하게. What has gone before? 이게 뭐야? 옛날에 일어났던 일. 그게 뭐야? Deceased ancestor. 이게 옛날 일이 요즘에 일어난 일, 지금 현재 일을, 이거를 생각나게 만들어줘. 관련이 있어. 이걸 보면 이게 생각이 나. 그리고 또 그거는 또 다른 일들이랑도 연관이 돼 있어. 이게 또 보면 이거 따, 다른 일 생각이 나. 서로 다 관계가 돼 있어. 서로 서로 연결돼 있어. 그런 얘기잖아. 그러면, 그러면 그냥 걷어차는 돌멩이가 아니라 돌멩이는 죽은 사람들 어떻게? 기반? 제거? 없애버려? 아니잖아. 황홀해? 그것도 아니야. 그럼 뭐야? 기념비.
기념비. 기념비가 뭐야? 그 사람을 기념해서 세워놓는 비석이잖아. 서로 연관이 됐으니까 이거 보면 이게 생각나야 되니까. 어. 그래서 이 자리에는 뭐가 들어가면 되겠니? 파란색으로 색깔 친 what has gone before가 deceased ancestor를 말한다면 그것에 뭐야? 여기에 reminder가 들어가주면 되겠네. 생각나게 해주는 거, reminder. 그게 뭐야? monument가 되겠지. 하... 됐죠?